네, 안녕하세요. 차트를 읽고 돈 버는 남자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강세장을 주도하는 메이저 alt죠. 솔라나 코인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흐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솔라나와 연관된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22만원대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중인데, 눈에 띄는 부분은 15일 빨간색 이동평균선이 50일 초록색 이동평균선을 상방에서 지지하면서 완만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현재 7월 말과 8월 초 부근에서 단기 지지선을 여러 차례 테스트한 뒤에 반등이 한 번씩 있었던 점 확인되고 있었고요. 이 구간은 세력이 물량을 털어내기보다 오히려 평단을 낮추게 되면서 매집을 이어가는 구간으로 해석이 됩니다. 현재 단기 저항선은 24만원 사이로 보여지는데, 이 구간을 거래량과 함께 동반 돌파를 하게 되면 27만원대에도 역시 재도전이 한번 가능합니다. 반대로 추가 조정이 올 경우에는 21만원 선에서 1차 방어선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럼 이제 중요한 건요, 앞으로의 방향성입니다. 솔라나는 최근 DeFi와 NFT, mainnet 기반 프로젝트들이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의 매집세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lockup 해제 일정이 겹치게 되는데, 이건 시장 유동성과 변동성을 동시에 키울 이벤트로 보여지게 되고요. 이 lockup 해제라는 시점에 따라서 세력들은 가격을 흔들게 되면서 물량을 재분배하는 전략을 쓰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잘 활용하면 단기 급파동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료에는 단순한 날짜뿐만이 아니라 세력의 예상되는 평단과 예상 변동 구간까지도 함께 담겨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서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솔라나는 현재 단기 조정이 한번 있었고 그 이후에 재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타이밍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 앞으로 오게 될 lockup 해제와 세력 매집에 대한 타이밍이 맞을 경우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그럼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은 그냥 날짜가 아닙니다. 시장이 무너질지 아니면은 폭발할지 갈리는 매우 민감한 이벤트입니다. 작년과 올해 오피셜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 월드코인 모두 lockup 해제 직전 한 번의 슈팅과 lockup 해제 직후 큰 파동이 한 번씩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요, 이 lockup 관련한 일정과 매매 타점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신 분들 모두 예외 없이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그만큼 정보를 받는 속도가 정말 중요하죠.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 이 타이밍 싸움에서 여러분이 앞서가시도록 제가 길잡이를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정보를 신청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300분께만 lockup 해제 일정과 매매 타점, 급등코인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모든 구독자님들께 정보를 드리면 좋겠지만 이런 일정은 다수의 인원이 알면 알수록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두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시다시피 세력들이 알고 있는 물량 해제 타이밍에 시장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되면 그 시점부터는 의미가 퇴색되기 때문에 정보는 한정적으로 이걸 가지고 수익을 낼 준비가 되신 분들께만 드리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정보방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일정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구간, 스탑 로스, 시황 리스크까지 모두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 특정 코인의 lockup 해제 전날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공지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20% 이상 수익을 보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닙니다. 정보, 타이밍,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결합된 체계적인 대응 시스템입니다. 제가 매일 아침 차트를 돌리고 AI 기반으로 시황 스캐너와 거래소 매집 데이터를 분석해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 혼자 하면 안 되겠다, 무섭다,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은 코인을 사도 누군가는 수익, 누군가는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단 하나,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코인 lockup 해제라는 아주 중요한 촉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일정과 매매 타이밍을 아는 사람만이 먼저 진입해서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 최프로가 이 모든 정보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이라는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알고 있는 lockup 해제 일정과 실시간 매매 타점, 급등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재단의 일정들 선착순 300분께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차트를 읽고 돈 버는 남자 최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강력한 코인과 더 빠른 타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